솔로몬이 하나님을 이제 떠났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심판의 내용이 결국은 이스라엘이 이제 분열하게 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제 남유다와 이제 북이스라엘로 두 나라로 갈라지게 되는데, 그 갈라지는 과정이 오늘 이제 십이 장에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이제 여로보암이 통치를 하게 되고, 남유다는 솔로몬의 아들 이제 르호보암이 통치를 하게 됩니다. 이것은 이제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서 어, 말씀하신 것인데, 이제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런데 남유다가 이제 또 북이스라엘이 결정적으로 이제 갈라지는 배경이 되는 오늘 사건이 되는데, 왕의 정통성은 보통 이제 아들에게로 이어집니다. 물론 다 그런 것은 아니었지만, 그런데 로, 여로보암 같은 경우는 이제 왕의 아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왕에 대한 정통성을 갖기가 이제 어려웠던 거죠. 르호보암 같은 경우는 이제 솔로몬의 아들이기 때문에 남유다의 왕으로서 정통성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백성들의 마음이 그 정통성을 갖고 있는 르호보암이었지만 솔로몬의 아들이었지만 다윗, 솔로몬, 르호보암으로 이루어지는 계보였지만 백성들의 마음이 그 르호보암에게서 이제 떠나게 됩니다. 어쩌면 그것이 이제 오늘 말씀에서 드러나는 것처럼 르호보암의 통치의 스타일, 통치의 모습 때문이기도 하거든요. 그럼 르호보암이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느밧의 아들 이제 여로보암은 사실 르호보암 때문에 애굽으로 도망을 갑니다. 이제 피신을 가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백성들이 요청을 해서 여로보암이 이제 다시 올라오게 되고, 어, 여로보암이 백성들과 함께 왕에게 찾아갑니다. 아, 그러니까 여로보암은 아직 정치적인 힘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예언은 하셨지만, 아, 백성들이 아직 뭐 따른다거나 어떤 정치적 권력이나 배경이 전혀 없었던, 아, 사람입니다. 아, 그런데 이제 르호보암이 왕이 됐을 때 여로보암이 백성들과 함께 찾아가서 르호보암에게 요, 요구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아, 왕의 아버지였던 솔로몬과 같이 나라를 다스리지 말고, 어, 우리를, 우리의 짐을 좀 가볍게 해달라는 겁니다. 특별히, 어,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 돼서 이루었던 업적 중에 하나가 건축을 많이 했던 거거든요. 성전도 건축하고 왕궁도 건축하고 국고성 라암셋도 건축하고 마병성 뭐 이런 것들을 다 건축을, 어, 했습니다. 그것이 한편으로는, 어, 솔로몬에게는 업적이 될 수 있지만 백성들에게는 고역이 된 거죠. 큰 노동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로운 왕이 이제 르호보암이 왕이 될 때 그 짐을 좀 가볍게 해달라 이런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 사사시대 때 이제 왕을 요구하는 그 과정을 보면 왕이 생겨서 이스라엘 다스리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서 이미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왕이 세워지는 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상 팔 장 십 절에 보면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을, 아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아들들을 천부장과 오십부장을 삼을 것이며 어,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의 무기와 병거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 곡식과 포도원 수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 양떼의 십분의 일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왕의 제도가 생길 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왕이 생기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도 좋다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세워달라고 했었던 일인데 진짜 왕이 세워지고 보니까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어, 그것이 이제 솔로몬 때 더 많이 있었던 거죠. 여러분, 솔로몬은 자기의 성취를 위하여 많은 건축을 하게 됐는데 그것이 백성들에게는 이제 고통으로 어려움으로 다가왔던 겁니다. 그래서 그 노역을 좀 줄여달라고, 우리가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어, 그렇게 해준다면 우리가 당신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 우리가 당신을 왕으로 잘 섬기겠노라고 일을 좀 줄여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르호보암이 이제 백성들의 말을 듣고 이제 삼 일 후에 다시 돌아오라고 하면서 어, 결정을 하기 전에 나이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도 듣고 자기와 함께 자랐던 젊은 사람들의 이야기도 듣게 됩니다. 특별히 왕이 노인들에게 자문했을 때 노인들은 이런 이야기를 답해주죠. 어제 수요일 날 함께 보았던 말씀이기도 한데, 왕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면 백성들이 왕을 영원히 섬길 것이라고 하면서 왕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반면에 르호보암과 함께 자랐던 젊은 사람들은 섬기는 자가 아닙니다. 왕은 다스리는 자입니다. 그래서 무겁게 백성들을 다스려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르호보암 왕이 결국은 이제 젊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오히려 솔로몬 왕 때보다 더 이제 무겁게 혹은 무섭게 백성들을 이제 다스리게 되죠. 왜 르호보암은 늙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젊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는가? 왕은 아마 강력한 권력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르호보암이 노인의 자문을 이제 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생각 자체가 잘못된 거죠. 여러분, 권력은, 힘은 누구에게서부터 오는 걸까요? 르호보암이 왕이 될 때, 혹은 꼭 르호보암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왕이 될 때 이 왕의 권위는 누구에게서부터 오는 걸까요? 그럼 우리가 이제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권위가 사람에게서부터 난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근데 왕의 권위도 사람에게서 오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왕을 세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권위도 그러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때는 왕이 내가 백성들을 섬겨야 한다는 그 말이 내가 갖고 있는 권위하고 잘 맞지 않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권위적인 사람이 되기도 하는 거죠. 그럼 르호보암은 자신이 왕의 권위를 가지고 사람들을 다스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권위를 자꾸 높이는 쪽으로 어떤 통치 행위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사람에게 힘을 과시하면서 권위를 세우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니 당연히 이제 젊은 사람들이 했던 그 말을 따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한 모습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십이 장 십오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장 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그러니까 이 일의 전체적인 배경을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라고도 말씀하지만 르호보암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백성의 말을 듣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처음에 왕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 솔로몬을 기뻐하셨던 이유 중에 하나는 자신이 왕이 될 때 하나님 제가 듣는 마음을 가진 왕이 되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를 하게 되는 거죠. 그것을 이제 하나님이 이제 크게 기뻐하셨습니다. 듣는 마음을 갖는 것. 그런데 르호보암은 듣는 마음을 이제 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왕이 백성들의 말을 듣는 것은 그들의 형편과 상황을 살피는 일입니다. 듣는 것이 결코 그 권위를 떨어뜨리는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그것이 자기의 권위를 떨어뜨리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럼 백성들의 말을 듣는 것, 그들의 형편과 상황을 들어주는 겁니다. 백성들의 말을 듣는 것은 듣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 결국에는 하나님 마음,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르호보암에게 듣는 마음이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이야기할 때 듣는 마음이 없어요. 그래서 진짜 안 듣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기 말만 하게 되는 거죠. 좀 들어야 되는데 안 들어요. 여러분, 아이들이 이야기할 때도 어떤 때는 안 듣고, 가까운 사람이 이야기해도 안 듣고, 그죠? 가족이 이야기해도 안 듣고, 안 듣는 거죠. 여러분, 르호보암에게 듣는 마음이 없습니다. 여러분, 듣는 마음이 없는 왕을 향하여 하나님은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게 하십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나라가 두 쪽이 이제 나게 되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 중에 하나는 듣는 마음을 갖는 겁니다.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하는 거죠. 여러분, 듣는 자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어, 듣는 사람은 교만해질 수가 없습니다. 근데 듣지 않으면 어, 교만해지는 거예요. 단순히 노론이냐 소론이냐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오늘 문제는 듣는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겁니다. 그러면 듣지 않는 사람은 결국은 멸망의 길로 갑니다. 근데 듣는 사람은 이제 듣고 돌아보는 거죠. 때로는 돌이키는 겁니다. 때로는 그래서 고치는 겁니다. 그러면 듣는 자는 겸손한 자이거든요. 겸손한 자는 결코 멸망의 길로 가지 않습니다. 오늘 이 시간 듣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되고 또 듣는 자가 되어서 생명의 길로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듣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세상의 소리를 듣게 하시고 사람들의 소리를 듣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자신의 권위만을 세우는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고 겸손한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인도하시는 그 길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주님 말씀하실 때 듣기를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께서 역사하실 때 우리의 삶에 친히 간섭하시고 개입하셔서 우리의 삶을 고쳐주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강건케 하시고 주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넉넉히 이기는 자가 되게 하시고 또 어떤 시련과 환난과 풍파와 어려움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 위에 굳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전심으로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주님 구할 때 부르질 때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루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